하나님을 믿는 크리스천이라면 반드시 풀어야 하는 숙제가 있습니다. 이는 신앙의 본질이기도 합니다. 바로 말씀의 모형인 예수가 하신 말씀입니다. 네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그런데 여러분은 이 말씀의 의미를 아시나요? 꼴보기 싫은 남의 편 뺑덕 어미 같은 지긋지긋하고 성질 고약한 마누라, 골칫덩이 자녀, 나를 힘들게 하는 직장 상사나 동료, 이웃, 형제자매, 사사건건 트집 잡는 교회 장로, 권사, 집사, 재정 문제, 건강 등을 사람들은 자신이 짊어져야 하는 십자가라고 여깁니다. 과연 그럴까요? 그런 현실에서 접하는 수많은 문제와 문제, 대인관계, 재정, 건강 등이 말씀의 모형인 예수가 말한 자기 십자가가 맞을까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자칭 목사라는 전도자조차 자기 십자가를 앞에서 나열한 현실 문제로 여기고 있는 것이 세상 기독교의 현실입니다. 그리고 이는 복음을 정확하게 가르치고 전파해야 하는 전도자부터 기독교인에 이르기까지 복음이 뭔지, 말씀이 뭔지, 하나님이 누군지, 신앙의 본질이 뭔지를 모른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반복해서 강조합니다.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되 성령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고 말입니다. 성경전서 예순여섯 권 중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하나님의 원함이며 기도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 절부터 계시록까지는 모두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설명하는 에피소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신앙의 진심인 기독교인이라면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진의를 알고 깨닫기 위해서 몸부림쳐야 합니다. 전능자가 당신을 드러내고 나타내기 위해서 사람을 택하시고 그들의 머리가 되심으로 말씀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말하는 성전으로 새 창조하셨느니라. 이것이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본뜻입니다. 한 가지 여러분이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성경의 모든 시제는 미완료 현재 시제입니다. 이는 창세기 일 장 일 절 곧 구원은 이미 완성된 것이 아닌 이 애굽 광야 교회에서 칠십 일의 동안 말씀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성취됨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이 바로 신앙의 핵심이고 본질인 자기 십자가입니다. 그렇다면 자기 십자가가 뭘까요? 앞서 나열했던 수많은 내가 원치 않는 현실 문제나 해결 불가능한 문제 혹은 대인관계, 재정 문제, 질병 등이 예수가 말씀하신 자기 십자가일까요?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자기 십자가는 정확히 복음과 연관이 있습니다. 모든 구십억 인류는 첫사람 아담 곧 이성 없는 짐승으로 출발합니다. 성경은 스스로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그 차이를 분별할 수 있다는 착각에 빠져서 멋대로 소견대로 자기 보기에 옳은 대로 선과 악을 규정하고 정의에서 이를 행위로 행함으로써 세상을 변화시키고 살맛나는 세상을 만들겠다고 외치는 인간을 네 발 달린 짐승과 같은 이성이 없는 짐승이라고 합니다.
이성은 사람이 생각하는 사리를 분별하는 능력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 스스로 규정하는 모든 관념은 사람 생각, 육신의 생각에서 비롯되는데 이 뿌리는 선악이라는 율법입니다. 선악 나무와 하나가 되어 선과 악을 규정하고 정의해서 자기 말로 취하고 이를 동력 삼아서 땅의 가치를 추구하며 땅적 존재로 살고 있는 인간을 하나님은 이성 없는 짐승이라고 합니다. 성경은 이 상태를 첫사람 아담, 네페쉬 하야, 곧 고깃덩이에 불과한 존재라고 부릅니다. 구원, 신앙은 그 이성 없는 짐승을 다나토스로 죽이는 과정을 반드시 동반하고 선행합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드렸듯이 그 일련의 과정은 일순간에 뚝딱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칠십 일의 라는 인생 내내 이 애굽 광야에서 성취됩니다. 광야는 말씀을 만나고 말씀을 깨닫는 장소를 뜻합니다. 말씀이신 하나님은 칠 일, 칠십 일의 단위로 세상을 운행하시면서 반복적이고 끊임없이 사람을 다나토스의 십자가 죽음으로 인도하십니다. 하지만 사람 생각, 육신의 생각은 그리 쉽게 죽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 자체가 처절한 영적 전쟁이기에 아주 힘들고 고통스럽습니다. 그래서 고난이고 환난입니다. 하지만 반드시 통과해야 하는 과정입니다. 나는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그 차이를 분별할 수 있다는 착각에 빠져서 선악의 왕 노릇하게 만든 근원이 되는 사람 생각, 육신의 생각이 반드시 십자가로 끌려가서 다나토스로 죽는 목배임을 당해야 합니다. 이는 평생 동안 겪어야 하는 필수 과정입니다. 이를 예수는 에둘러 비유적 표현으로 자기 십자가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만큼 사람 생각, 육신의 생각이 다나토스로 죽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반드시 경험해야 하고 반드시 다나토스로 죽어야 합니다. 그래야 비로소 내 안에 에덴 동산이 세워지고 성전이 세워져서 전능자를 드러내고 나타내는 말씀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말하는 성전으로 새 창조가 됩니다. 예수가 말씀하십니다. 내가 다시 올 때의 믿음을 보겠느냐? 입만 열면 자기 십자가, 자기 부인 타령을 합니다. 하지만 정작 그 본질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알려고도 하지 않고 설사 알게 되더라도 자기 십자가 지기를 거부합니다. 왜냐하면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고 진짜라고 여기는 자들에게 자기 십자가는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신앙의 본질이 아닙니다. 그러니 함부로 자기 십자가를 짊어졌다고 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고 성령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며 나는 과연 기꺼이 말씀이신 하나님이 이끄시는 자기 십자가의 길을 가고 있는지 냉철하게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